먹방 비제이 보킹입니다. 오늘 제가 먹을 것은 교촌치킨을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교촌치킨 먹어보겠습니다. 교촌 허니콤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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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하트. 하트. 아, 새벽에 먹는 치킨은 항상 옳다. 달콤한 허니콤보. Red dipping 소스. 이게 많이 먹으면 물리는데, 그래서 red dipping 소스 찍어 먹으면 물리는 게 없어져 좀. 그래서 난 항상 이거 red dipping 소스 오백 원 추가하고 항상 시킵니다. 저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아이, 무슨 바람이 나요. 닭발 먹으면 뛰어가겠네. 교촌은 날개가 참 맛있어. 닭들이 작은 거 연계여서 부드러워. 우리 자깅이 나 이렇게 방송 열심히 하는데 선물 없나? 우리 자깅이 나 이렇게 방송 열심히 하는데 선물 없나? 선물 없나? <laughs> 없어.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. 없어. <laughs> 없어. <laughs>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. 예전처럼 많이 못 먹겠다. 옛날엔 근데 하나씩 먹었는데 나 그냥 이제 몇 개 남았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어우, 배불러. 어우, 잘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